Welcome to the Power Age.
신박한 MZ세대 둘에 오신 것을 더승임.
둘, 환영합니다. 안우산입니다.
요즘 타이완에서 완전 대박난 유튜브 방송이 있는데 중국어 서바이벌 프로그램이에요. 참가자들은 스임 씨처럼 타이완에 살고 있는 외국인인데 유튜버부터 번역가, 학생, 직장인까지 총 100명이 있어요. 그리고 5개의 미션을 통해 중국어 괴물을 뽑는 거예요. 그래서 방송 제목이 바로 중국어 괴물 中文怪物예요.
안 그래도 요즘 타이완 유튜브에서 상당히 핫한 프로라고 해서 저도 봤거든요.
어, 진짜요?
네, 처음에 저는 무슨 타이완판 흑백 요리사 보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촬영한 스튜디오도 그렇고 영상 수준도 그렇고 스케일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 그게 아세요? 바로 흑백 요리사에서 영감을 얻은 프로래요. 어, 근데 유튜브 방송이지만 퀄리티가 넷플릭스급이라서 정말 난리 났어요.
역시. 아, 이게 정말 유튜브에서만 방송되는 건 거죠?
네, 네, 유튜브에서만.
와. 음.
더 놀라운 것은 이 프로를 만든 사람이 타이완 사람이 아니라 타이완에서 활동하고 있는 프랑스인이에요. 프랑스어와 중국어뿐만 아니라 한국어까지 유창하게 해요.
아.
진짜 채널 이름은 쿠의 꿈, 酷的梦, 구독자 수는 무려 224만 명이에요.
어. 아니, 이 사람 그 중국어 괴물 프로에서 MC를 맡은 사람 아니에요?
네네, 맞아요. 그 아이콘.
아, 그 사람이 직접 제작까지 한 거군요.
네.
리스펙합니다.
네. 그리고 스포일러 조금 드리자면 우승자는 띠로링 한국인이에요.
아, 그 100명 중에요?
맞아요.
<gasps> 오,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네, 수임 씨는 아직 1회만 봤죠?
네.
오, 그럼 방송에서 확인하세요. 네, 이런 서바이벌은 참가자들끼리의 경쟁 구도가 가장 재밌잖아요.
그쵸.
근데 사실 방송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폴란드 참가자들도 서로 잘 지내는데 유독 한국인과 일본인들만 서로를 꼭 이기겠다고 <laughs> 해요.
심지어 전쟁 중인 나라들 참가자들도 잘 지내는데.
맞아요. 그래서 중간에 진짜 한일전 분위기가 났어요.
더 보고 싶은데요. 아, 저는 아직 1회만 봐서 1라운드를 통과한 한국인이 참가자 수 대비 별마 없어갖고 당연히 한국인은 우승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네. <laughs> 네.
정말 놀라운 반전인데요.
맞아요. 그리고 특히 그분은 좀 조용하셔서 전혀 예측하지 못했거든요. 네, 그래서 끝까지 봐야 돼요.
어.
그리고 아까 5개의 미션을 했잖아요.
음.
쉽게 평가하기 위해 거의 모두 듣기로 진행되는데 첫 미션은 성조예요.
와, 저 이거 같이 풀어봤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네. 어, 진짜요?
네.
저는 방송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인데 성조 안 배우고 그냥 타이완 사람 흉내내는 외국인이 의외로 많아요.
아, 그쵸. 그냥 타이완 사람들이 말하는 거를 듣고 익히면 굳이 성조를 배우지 않아도 중국어를 할 수 있죠.
맞아요. 네, 그리고 특히 핑인 그 입력법이 있잖아요. 이 핑인을 쓰면 성조 안 쳐도 글자가 나와요.
맞아요. 제가 이 성조 문제를 틀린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핑잉 입력법 때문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군요.
우리는 성조를 외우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미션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타이완에 살고 있는 한 외국인으로서 참가자들과 함께 굉장히 집중해서 문제를 풀어봤거든요.
네. 네.
정말 속이 터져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정답이 맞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laughs> 진짜요?
<laughs> 네. 그래서 와, 첫 번째 문제에 바로 통과한 외국인 몇 명을 보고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게다가 중국어 성조는 말할 때랑 표기할 때 다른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예를 들어 삼성이 연속 나오면 말할 때 첫 글자가 이성으로 바꿔요.
그쵸.
네. 예를 들어서 총통, 總統, 과일, 水果, 용감, 勇敢 이렇게 다 삼성으로 하면 總統, 水果 이렇게 이상하게 들려요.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 글자를 이성으로 바꾸죠.
네. 맞아요. 그리고 방송에서도 <laughs> 재미있는 문제가 나왔는데 寶寶 아기예요. 근데 말할 때 다들 寶寶寶寶 이렇게 했잖아요.
맞아요. 두 번째 글자를 宝宝 이런 식으로 올리잖아요.
근데 정확한 표기는 삼성 플러스 경성이에요.
아, 일성이 아니었군요.
네. 근데 실제로 <laughs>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맞아요. 더 높이 들려요.
그래서 틀린 타이완 사람도 많아요.
아니, 이게 사실 학교에서 중국어를 배울 때가 아닌 이상은 이렇게 글자 하나하나의 성조에 그렇게까지 정확함이 요구되진 않잖아요.
그쵸.
말할 때 어느 정도 뭔가 이 플로우만 잘 살리면 서로 통하니까.
네.
그래서 이 성조 문제 타이완 사람들은 정말 맞출 수 있을지 너무 궁금했어요.
타이완 사람들은 注音을 해서 성조를 쳐야 돼요.
아, 그래야지만 글자를 타입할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원래 아주 간단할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외국인한테는 그러지 않아요.
음. 그럼 아까 같은 宝宝 이거는 어떤 식으로 주잉 부호를 치는 거예요?
그냥 삼성 삼성 7도 나와요.
아, 굳이 경성을 안 쳐도 나오는군요.
네, 寶 寶. 그래서 틀린 타이완 사람도 많아요. 아, 모르니까요.
아하.
<laughs> 반대로 타이완 사람한테 좀 어려운 미션이 있어요. 바로 미션 3.
오.
제목은 받아쓰기. 근데 노래나 랩이 들어간 광고 멘트를 듣고 서야 해요. 타이완 특유의 그 쫀득한 발음이 있잖아요. 이 발음 때문에 엄청 헷갈려요.
음. 그죠. 이게 말했는지 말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휙 지나가 버리는.
맞아요. 예를 들어 실례합니다. 不好意思. 항상 不好意思,不好意思. 그리고 이렇게는 这样. 근데 다들 酱酱.
맞아요.
<laughs> 너무 싫어하죠?
진짜 듣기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보면서 초집중 모드로 맞추거든요.
그래요?
타이완 사람이지만.
아니, 실제로 한국 예능 프로 중에서도 한국어 노래 가사를 한국 연예인 패널들이 받아쓰기 하는 프로가 있어요.
널터죠.
맞아요, 맞아요.
아,
아니, 1분도 채 안 되는 그 한 구절의 노래 받아쓰기를 하는데 무려 1시간 분량의 프로가 만들어질 정도로 한국인들도 한국어 가사 받아쓰기 하는 거 정말 어려워해요.
그쵸. 그거 너무 어려워요.
음.
네. 그리고 마지막 미션도 받아쓰기예요. 근데 더 업그레이드 됐어요. 현장에서 공연하는 사람의 말을 듣고 서야 돼요.
후.
어, 그 세 팀이 있었는데 어린이 합창단부터 시장 상인 그리고 랩 가수까지 저도 몇 번 돌려봐야 제대로 맞출 수 있었거든요.
<laughs> 음.
그래도 잘하는 외국인 참가자도 있다니까요.
와.
진짜 말 그대로 중국어 괴물이에요.
아, 진짜 우산 씨 이야기 들으면 들을수록 빨리 2라운드부터 끝까지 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맞아요.
이 프로 또 안 하나요? 왠지 저도 참가해보고 싶어요.
어, 아마 시즌2 나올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예, 화제가 좋아서. 네. 그리고 이 방송을 보면서 타이완에는 이렇게 중국어 잘하는 외국인이 많구나 하고 감탄했어요.
어,
사실 외국에 살아도 자기 나라 사람끼리만 어울리며 자기 언어로만 말해도 됐잖아요.
사실 그렇긴 해요.
네. 그런데 이들은 진짜 타이완 사회에 스며들 정도로 중국어 실력이 대단해요. 바로 스임 씨처럼요.
음. 아유, 저는 명함도 못 내밀 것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그리고 이 점도 프로의 흥행 이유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타이완 사람은 나라의 외교적 어려움 때문에 열등감이 좀 있거든요.
어떤 열등감이죠?
그래서 약간 다른 나라보다 스스로가 더 낮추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이 방송 덕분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멋지게 보이는구나 하는 자부심도 조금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저 이거 너무 공감하는 게 제가 옛날에 한국에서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를 처음 봤을 때도 우산 씨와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
네. 어. 어.
출연자 모두가 정말 대단한데 특히 미국인 타일러라는 분이 한국어를 정말 전문가 수준으로 구사하는 걸 보면서 와, 정말이지 내가 지금 구사하는 중국어는 저 사람이 구사하는 한국어에 비하면 정말 보잘것없구나라는 생각까지 든다니까요.
네네. 네. 그분은 진짜 대단해요.
우산 씨도 알죠.
네네네.
이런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타이완에 오랫동안 거주하는 사람들의 생활과 문화가 타이완 사람들에게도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타이완 지붕 아래 우리는 모두 한 가족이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벌써부터 시즌2가 너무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M세대 대표 서승임.
Z세대 대표 안웅산이었습니다. 大家拜拜.
빠이빠이.